X 나누기 16이
네.
가는데 걸리는 시간이잖아요.
그렇겠네요. 네.
거기에 30분을 더하면
네.
나누기 9.6이랑 같아요.
오, 네. 아, 30분 정도
그러면 16분의 x 더하기 30은 9.6분의 x인데
네. 네. 네.
9.6은
네.
96분의 10x예요.
오, 네.
이거를 이쪽으로 옮기면 16분의 1x 빼기 이쪽으로 옮기면 안 되겠다.
네. 네. 아, 반대쪽으로 옮기는 게 더 좋아요. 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